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세븐나이츠 리버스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 오늘도 하게 되었습니다. 세븐나이츠 리버스. 요번 이제 사 회차인데 이 세 번 연속으로 세븐나이츠만 올리는 것 같아요. 아니 뭐 아무튼 바로 한번 해봅시다. go go go. 게임 시작. 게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요번에 또 녹화를 하는 이유 나왔어요. 사황 연희라는 캐릭터가 나왔는데 이게 지금 저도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 좋은지 안 좋은지 잘 모르겠거든요, 이 캐릭터가. 그래도 십이 초월을 보고 싶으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까봐 오늘도 현질 오지게 해가지고 십이 초월을 한번 해볼 건데, 제가 그동안에 열심히 키워서 사십오 렙까지는 키웠어요. 그리고 레이드를 내가 이상한 방법으로 돌았더라고 저번에. 이제 알았어요. 조합도 다 알아가지고 레이드를 열심히 돌아서 지금 장비가 <laughs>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중에 아무거나 연희한테 껴주면 될 것 같고요. 쫄작도 열심히 해서 다이아 삼만 팔천 개 모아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부터 아 바로다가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요번에는 펫도 조금 뽑으려고 펫 패키지를 샀어요. 어? 뭐야 이거? 감사 선물? 어? 이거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지금 루비랑 이거 많이 줘서 사야 되나? 일단 감사 선물 받고요. 잠깐만, 깡루비가 십만 구천 원에 삼천육백 개? 아, 이건 사야겠다. 요거까지 살게요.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우편함에 보면은 싹 다 받아버리면은 뽑기권 칠백팔십 장, 루비는 거의 이만 개 넘고, 뭔가 근데 이게 부족할 것 같아요. 연희를 지금 열두 장을 뽑아야 되거든요. 십이 초 하려면은. 이 될란가 모르겠네. 안 되면은 깡다이아라도 <laughs> 사서라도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토파즈 몇 개 있어? 만 오천 개? 오케이, 일단은 한번 뽑아봅시다. 픽업 소환이라 잘 나올지도 몰라. 이게 확률 보면은 영 점 오 퍼센트 진짜 잘 나와. wishlist보다 잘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연희 뽑기 두 가자. 어? 뭐야, 누구야? 연희? 아, 안 나왔고요. 어, 누구야? 어, 누나! <laughs> 연희! 일단 한 장 나왔어요. 어, 뭐야, 한 번에 전설 두 개 녹스에다가, 아, 누나!
뭐야 뭐야 뭐야. 자, 열 장 남았다. 오케이, 또 나왔고 확정보상. 자, 확정보상 크리스 나왔네요. 이거 아닌데. 어? 연희. 그렇지. 어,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요? 영 점 오 퍼센트라 그런가? 오케이, 연희 또 나왔고 확정보상. 어? 리나 나왔다. 얘도 괜찮아. 오케이, 좋았어. 어, 나이스 연희. 어, 뭐야. 아, 근데 아직 더 뽑아야 돼. 나이스 연희 또 나왔고. 아니 잠깐만, 뽑기권이 지금 거의 다 썼는데 연희가 일단은 확정보상으로 나왔고요. 이제부터 루비 써야 되거든요. 몇 개 나왔어? 창고에 있겠죠? 자, 한번 보면은 아, 여덟 장? 얼마 안 남긴 했거든요. 지금 루비 다 쓰면은 나올란가? 아, 일단 쓸데없는 애들 좀 빼야겠다. 연희, 녹스 일단은 얘네들 싹 다 갖고 오고. 연희 성장 이벤트, 그렇지. 아 뭐야, 여기서 연희 안 주네. 일단은 초월부터 한번 해볼게요. 녹스 삼 초월, 리나. 아 얘도 이제 세 장만 더 있으면 풀초월이다. 자, 이제 연희. 이거 분명히 현질하라고 뜰 거거든요. 그 연희 한 장 공짜로 줄 것 같단 말이지. 오케이, 연희 칠 초월 했고 여기서 과연 현질창이 그렇지! 연희 고속성장. 아, let's get it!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우편함에서 하나 더 받고. 어? 특별한 기회? 아, 이거 잠깐만, 일단 킵해놓고. 자, 연희 초월 바로 또 해주고. 네 장만 있으면 되거든요. 이제 나올 것 같아. 자, 다시 뽑기 두 가자. 뭐야, 처음부터. <laughs> 연희 누나 잘났어. 왜 이렇게 잘 나와? 어, 또 나왔어. 두 장 남은 건가 이제? 어? 아, 그렇지. 바네사 좋아요. 자, 확정보상 연희. 자, 몇 장 남았어? 자, 초월하고 지금 창고에 있거든요. 이렇게 꺼내고 바네사 초월. 어, 연희 한 장만 더 있으면 된다. 됐다. 이거는 안 나올 수가 없죠. 지금 루비가 사만 사천 개인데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오케이, 나왔다. 자, 그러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연희 풀초월. 아직 안 끝났어. 아, 스킬 강화 하려면 레벨 삼십 찍어야 되는구나. 일단 강화해주고 레벨 삼십을 찍을게요. 자, 레벨 삼십 찍으러 두 가자. 오케이, 레벨 삼십 찍어고. 어, 근데 펫 뽑기도 좀 기대되는데. 일단 연희부터. 뭐야, 재료 부족해? 그럼 상자 까면 되지. 자, 별 하나 붙여주고 강화. 그 다음에 별 하나 또 붙여주고 육성. 그 다음에 또 강화. 그 다음에 스킬 강화. 오케이, 전부 다 해줬고 궁극 강화까지 깔끔하게 여기 창고에서 꺼내오고. 자, 궁극 강화 했고요. 이제 뭐 할 거 없지? 장비만 껴주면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토파즈가 만 육천 개나 있네요. 이 제가 지금 이거를 너무 사고 싶거든요. <laughs> 솔직히 이거 사야겠다 그냥. 아니, 보니까 그냥 레이드에서 얻는 장비보다 이 토파즈로 사는 무기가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연희 성장 이벤트 싹 다 받고 이제 연희한테 장비를 이렇게 딱 껴주고 강화를 해줘야겠죠? 바로다가 십오 강, 이것도 십오 강, 방어구도 십오 강. 됐다. 할 거 다 했다. 연희 한번 보자. 장비 오케이, 퍼펙트. 스킬 퍼펙트. 완벽해. 그렇지. 근데 아직 안 끝났어요. 펫 뽑아야 됩니다. 이제 펫 뽑기가 삼백칠십 장? 별로 없네 생각보다. 일단은 이거는 빠르게 뽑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 뽑았고 루비는 여기다가 안 쓸게요. 이게 보니까 좋은 펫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 랭커들이 사용하는 약간 그런 펫? 그래서 지금 결투장 랭커분들 보면은 얘는 또 뭐야, 아기천사? 다 다르네? 그냥 오성 찍을 수 있는 걸 해야 되나? 아 근데 좋은 펫이 안 뜬 것 같은데요 지금? 아 일단 대충 강화라도 해봐야겠다. 왜 돈 더럽게 많이 들어가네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별 붙이려면은 똑같은 게 또 있어야 되나? 아 맞네. 근데 지금 똑같은 게 중복이 없어. 아 뭐야, 뽑기 괜히 했잖아 이거. 아이, 아 잠깐, 합성을 하면 되잖아. 합성해. 아이 재료 날렸네. 아 잠깐만, 합성해도 필요 없나? 사성까지밖에 안 나오는디? 아 사성이 전설이구나. 망했는데요 이거. 제가 <laughs> 지금 강화 재료로 써버려가지고 제대로 망했다. 아 이것도 개답답한 소리 듣겠구만. 와 근데 전설 진짜 안 나온다. 자 이거 어차피 펫은 망했으니까 그냥 결투장이나 한번 봅시다. 아, 이 바보짓 했네 진짜. 결투장이 너무 궁금하거든요. 일단은 방어팀을 좀 바꿔야겠어. 연희를 사용할 때는 밸런스 진영으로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밸런스 진영을 강화를 해줘야겠죠. 바로다가 풀 강화. 그리고 여기서 누굴 빼야 되지? 일단은 연희를 뒤에 집어넣고 밸런스는 무조건 있어야 돼. 아 이제 리나를 써볼까 그냥? 사람들 리나 쓰나? 아 쓰네. 랭커가 쓰네. 무려 이 등이. 아, 나 쓸게요. 그러기 위해서는 육성을 찍어줘야 됩니다. 아 바로다가 재료상자 쓰면서 오성 찍어주고 강화하고. 어? 재료 부족하다. 다섯 개. 이거 다 썼는데? 아 잠깐만, 토파즈 있잖아. 사천 개나 있네. 다섯 개 사. 오케이, 리나 육성 궁극 강화까지 해줘야겠다 얘도. 자 리나 궁극 강화 해줬고요. 스킬 강화도 어? 이거 하나 부족하네? 토파즈로 못 사나? 어, 살 수 있네. 하나만 사. 이게 바로 현질의 위력이다. <laughs> 안 되는 게 없어요. 다 됩니다. 오케이, 리나 스킬 다 찍어주고 장비를 껴줘야 되는데 그냥 추천 장착하면은 어 이렇게 알아서 껴주네요. 그 다음에 장비 업그레이드. 오케이, 다 해줬고. 야, 내 캐릭터들도 점점 강해지고 있다. 스펙업을 하고 있다 지금. 그럼 방어팀을 어, 딱 요렇게 꾸리면 되겠네. 아, 아니다, 잠깐만. 아일린을 빼버릴까 그냥? 얘 빼고 탱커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에반? 아, 이렇게 하면은 내 속도가 느려지는데. 아니, 아일린 넣자. 아, 반에서 넣을까? 아, 어떻게 해야 돼. 아, 그냥 이렇게 스킬 예약을 그냥 대충 이렇게 해주고. 아, 너무 궁금하다. 빨리 싸우자. 어, 너무 오래 끌었어 지금. 밸런스 진영으로 바꾸고 아일린 넣고 리나 넣고. 스킬 순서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지금 잘 모르거든요 제가. 그냥 연희 스킬 볼 겸 요렇게 먼저 예약을 한번 해볼게요. 내가 선턴을 잡아야 되는데. 자, 과연 제발 십이 초월 연희. 자, 오! 와! 와! <laughs> 아! 아! 미쳤어! 얘 돌았다 이거. 잠깐만, 지금 한 방에 뭐 몇 명 죽은 거야. 자, 흑풍참. <laughs> 야, 미쳤어. 이게 뭐야? 이 개사기잖아 그냥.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와, 미쳤다 진짜. 야, 바로 다음 상대 몇 연승까지 하나 한번 볼게요 지금. 야, 미쳤는데. 제 생각 이상인데요? 아, 선탄 뺏겼고요. 연희 공격. 와, 이게 걸리면은 기절이 있어, 기절이. 그래가지고 좋네. 데미지도 세. 어, 뭐야? 아, 두 번째 스킬 별거 없다. 이거는 스킬 순서 좀 바꿔야겠는데? 자, 흑풍참 갈기면은 와, 진짜 돌았다 그냥. 그리고 이 연희 평타에 뭐 수면이라는 기능이 있어서 그냥 사기예요 이 캐릭터는. 지금 써보니까 알겠다. 어, 이 정도면은 다이아 탈출할 수 있겠는데? 자, 그 전에 스킬 순서 좀 바꿔야겠어요. 일단 맨 처음 스타트는 연희 궁극기 쓰는 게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흑풍참, 그 다음에 아, 이렇게 할까? 오케이, 이렇게 가자. Let's get it! 자, 과연? 야, 아니 진짜 말이 안 된다니까 이거? 아니, 지금 랭킹 일 등이랑 붙고 싶어. 와, 미쳐. <laughs> 아니 이거 돌았어. 제발. 이것도 무조건 이겼어요. 보통 이제 테오가 먼저 죽는 쪽이 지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연희가 있긴 한데 이 초월에서 멈췄네 다들. 와, 수면 네 명 걸렸어. 미친. 와. 자, 여기서 흑풍참 갈기면은 와! <laughs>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아니 이거 성능이 그냥 질 수가 없겠는데 이 구간에서? 어, 자, 감탄만 계속 나오네 이거 할 때마다. 자, 일단은 빠르게 넘겨볼게요. 제가 이기는 거는 거의 사실상 확정된 거니까 이 구간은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졌다고? 아니 뭐야? 아, 연승 깨졌다 이거. 아, 지금 계속 연승하고 있었는데, 아, 이 사람 뭐야? 졌습니다. 아, 내 연승. 그래도 일단 다이아 일 찍었고 다음으로 넘어가야죠. 지금 이 좋은 덱을 들고서는 다음으로 못 가면은 안 돼. 아, 내가 봤을 때 펫이 이게 더 좋았더라면은 데미지도 오질 텐데 이거 좀 아깝다. 펫이 좀 어렵네. 야, 이거는 진짜 재우는 스킬이 너무 사기인 것 같아요. 아무것도 못해. 태호 흑풍차 한 대 맞으면은 야, 미쳤어 그냥. 근데 이거 지금 해보니까 누가 먼저 스턴 거냐 안 거냐 그 싸움이네. 먼저 스턴 걸리면 그냥 지는 거야. 이거 봐봐. 졌어. 또 졌어. 아, 이 스킬 순서를 바꿔야 되나? 아니 잠깐만, 다음 티어로 가려면 몇 승 해야 돼? 아, 오천 점이야? 얼마 안 남았다. 아, 근데 루비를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어, 얼마 안 남았다 진짜. 칠 연승 중. 자, 여기서 이겨야 되거든요. 사천구백구십오 점. 제발 제발 제발. 좀 빡세다 이거. 제발 이겨야 되는데 선턴 뺏겼어요. 아, 감전이 지금 태호한테 들어갔는데 이거 안 되거든요. 자, 일단은 연희 잠 재웠어요. 잠 재웠으면 됐어 일단은. 아, 스킬까지 못쓰게 만들어버리고. 설마 여기까지 와서 지는 거 아니겠지? 설마. 아, 태호 죽었고 델론즈 죽었고. 그렇지, 태호한테 감전 걸어주면서. 아, 석화 걸렸어요. 어? 이겼다. Nice nice nice. 자, 승급 들어가자. 이거 이름 뭐야? 마스터야? 뾰로로롱 마스터 등급 보상 받고. 한 판만 더 돌려볼까? 마스터는 얼마나 빡센지 내가 한번 봐야겠어. 자, 과연 마스터 대 마스터. 오케이, 선턴 뺏었고. 자, 흑풍참. 아, 얘네들 좀 버티네. 지는 거 아니겠지? 자, 흑월 만월참 가라체! 바로다가 승리. 어, 여기까지. 야, 연희가 미쳤다 미쳤어 그냥. 자, 그리고 저번에 못 보여줬던 레이드, 제 제대로 조합을 갖고 왔기 때문에 이렇게 하더라고요. 십이 초월 에스파다의 힘을 다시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제대로. 자, 초반에 우마왕이 이제 쫄따구들을 이렇게 소환을 하죠. 요거를 이제 블랙로즈로 필살기로 싹 다 없애주면서 그 다음에 딜 버프 요렇게 싹 올려주고, 그 다음에 에스파다 필살기 데미지 과연?
아, 십일만 크리티컬 안 떴어. 여기서 크리가 떴어야 됐는데. 아무튼 요런 식으로 이제 계속 오토 돌려가지고 장비를 얻은 겁니다. 자, 에스파다 과연! 와, 삼십칠만! <laughs> 미쳤고요. 아니, 심지어 에스파다가 궁극 강화도 안 했어. 궁극 강화까지 하면 더 세겠네 이거. 아무튼 잡았죠? 뭐 요런 식으로 하는 거다. 다른 레이드도 뭐 굳이 보여줄 필요는 없겠지만 이렇게 세팅을 하면은 깰 수가 있습니다. 다 유튜브 보면서 배웠고요. 보니까 캐릭터를 막 하나만 엄청 좋다고 키우는 게 아니야. 레이드용 캐릭터가 있어가지고 요런 식으로 다 키워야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키웠고요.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세븐나이츠 리버스 사화 사황 연희 진짜 미쳤네요. 써보니까, 직접 써보니까 알겠다. 돌았어 그냥. 물론 테오의 데미지도 미쳤지만 연희가 꼭 필요하다. 다음 업데이트에서 또 사기캐 나오면 그거 또 해야 되나? <laughs> 십이 초월? 아니 뭐 아무튼 이번에 캐릭터 너무 맘에 들었어요. 세븐나이츠 리버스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염.